안녕하십니까. 생기복덕연구소의 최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용띠들의 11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1월달은요, 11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의 운세입니다. 이게 음력으로는 10월달입니다. 먼저 25세죠. 경진생들이십니다. 2000년생들이신데요. 이분들은 11월달에 재수가 불길하니까 다른 일에 경영을 하지 마십시오. 그냥 내가 하는 일을 하시든 아니면은 아예 그냥 가만히 계셔요. 그냥 누가 이거 일 좀 해줄래 한다 해가지고 좋다 하면서 일하시면 안 됩니다. 경영은 절대 안 됩니다. 왜? 재수가 불길하니까. 그러면서 25세 경진생들은 남의 말을 믿게 되면은 그로 인해 가지고 분명하게 낭패가 있습니다. 11월 달에는 특히나 남의 게임에 넘어가 가지고 무슨 일을 도모하지는 마십시오. 이거 했다가는 <laughs> 100가지마다 다 그냥 막혀버리고 오히려 이걸로 해가지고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존버하십시오. 존버하시고 집에 있으면서 옛것을 지키시던가, 아니면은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니신 거 그냥 꾸준히 가시고 새로운 거 뭔가를 뭐 이직을 해볼까, 뭔가 새로운 걸로 또 한번 추진해볼까 하지 마세요. 그냥 이번 달에는 때를 봅시다요. 이젠 때가 아닌 것 같으니 나가는 삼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11월 달은 우리 25세 경진생 2000년생들은 존버하는 게 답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37세입니다. 무진생들이시죠. 1988년생들, 올림픽 포도리 세대. 이분들은 11월 달에요, 가정의 운수가 굉장히 좋아요. 내 가정에, 집안에 반드시 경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좋아요. 재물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좋은 재물도 들어올 것이고 뭔가가 가정에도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지만, 한 가지, 사람을 잘못 사귀면은 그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요 분명히 불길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좀 심하면은 관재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거래를 조심하시고 사람 사귀는 것에 대해 가지고 좀 조심을 하시고요. 인간관계에 대해서 유의를 하셔야지만 11월 달을 슬기롭게 잘 보낼 수 있습니다. 좋지만 사람을 잘 사겨라. 이게 11월 달 포인트입니다. 다음 49세죠. 병진생들이십니다. 1976년생들이시죠. 이분들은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하던 일을 계속 하세요. 뭔가 새로운 일을 꾀하시려고 하다가는 오히려 중단이 됩니다. 하시는 일을 그냥 쭉 그냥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분들은 새로운 일을 하다 보면 반드시 액운을 만나 가지고 아주 그냥 난처해집니다. 그러니 다른 곳에 가면은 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밖으로 나가지 말고 내가 하던 그 안에서만, 요 영역 안에서만 움직이시고 뭔가 다른 일을 꾀하지는 절대 마십시오. 그래야지만 이분들은 조금 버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나 여기 있으나 재물을 아무래도 잃을 수가 있어요. 그게 우리가 손재수라 그러는데 도둑 맞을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조심을 하시고 좀 덤벙덤벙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61세입니다. 갑진생들이시죠. 1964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은요, 11월 달에 운세가 달이 동쪽에서 뜨니까 그냥 사방이 밝습니다. 아주 좋죠. 뭔가 하고자 했던 일들이 이제 술술 풀리는 그런 달이 11월 달이에요. 참 좋습니다. 소망하는 것들도 이루고요. 한 15일 정도는 흉하고 15일 정도는 길할 겁니다. 운세가 반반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아니 뭐 좋다 그래놓고 왜 반반이냐. 근데 이게 분명하게 말하지만 뭔가 풀리면은 앞에서 풀리면 뒤에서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것이고, 앞에서 안 풀리면 뒤에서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반반으로 보는 겁니다. 막 이랬거나 저랬거나 어쨌든 간에 액운은 그치고 재물운이 상승하는 그런 시기니 반드시 재물이 생길 것 같습니다. 로또를 사야 되나요? 로또 되면은 10%는 제 겁니다. <laughs> 61세가 되시면은 이제는 뭔가 건강에 또 신경 쓰셔야 될 그런 부분도 있어요. 꼭 마스크를 하고 다니시고 조금 몸이 안 좋다 싶으시면 미리미리 병원을 가셔가지고 대비를 좀 하십시오. 뭐 내가 낸데 하다가는 나중 돼가지고 그냥 몸 다 망칩니다. 자, 다음은 73세입니다. 임진생들이십니다. 1952년생들이시죠. 이분들의 11월 달은 뜻밖의 재물이 집안에 굴러 들어오게 될 겁니다. 아주 좋아요. 또한 장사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그냥 길하면서 이득도 있어요. 그러니까 참 좋죠. 우연히 재물도 많이 얻게 되고, 이번에 이제 나가는 삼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좋은 게 좀 들어오는 분도 계십니다. 되게 좋은 운이 상승되는 운이 이렇게 들어오는 대신에 딱 한 가지, 구설 아니면 또 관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딴 거보다는 사람들 사이에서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비에 절대 끼어들지 마십시오. 솔직히 남들이 싸우면 그냥 불의를 보고 참으세요. 예, 불의를 보고 참으셔야지만 구설이나 관재를 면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운이에요. 상승되는 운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시비를 관여했다가는 안 좋은 일이 생기니까 이것만 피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운이라고 보고요. 건강에도 조금 더 신경 쓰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은 85세입니다. 경진생들이십니다. 1940년생들이시죠. 이분들의 11월달은 조금 별로긴 합니다. 침묵이 가을을 만난 것 같으니 그 마음이 슬프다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이 침묵이 가을을 만나니 좀 슬프다. 그러니까 안 좋다는 뜻입니다. 이분들은 자기 몸에 병이 11월달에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몸이 지치지가 않으면은 이 복재라 해가지고 상복을 입을 수가 있다는 건데 이게 좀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건강에 유의를 많이 하셔야 될 달이 11월 달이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상복을 입는다는 것은 내 주변에 있는 분들 때문에 상복을 입는 게 아니라 내가 입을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복재는 좀 많이 건강에 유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갈 때를 조금 대비를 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다.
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금을 가지신 분들이 나를 도우면은 이익이 뭐 생기지만 지금은 이익이고 뭐고가 나발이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사람이 건강하지 않고 돌아가시고 나면은 쓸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발 85세 우리 경진생들 1940년생 분들은 11월달 너무너무 조심하시고 넘어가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잘 넘기셔가지고 건강한 모습으로 저는 또 12월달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